안녕하세요, Hongcheon Druterig입니다. 아, 오늘이 삼월 이십팔일. 와, 벌써 이제 사십 일이 이제 파종하고 사십 일, 사십오 일 그정 되니까 아주 고추가 무럭무럭 자라고 있어요. 지금 이제 여기 가운데가 볼록 올라와서 이제 조만간에 고추 모판을 이렇게 뒤집기를 해야 돼요. 가운데 큰 거는 옆으로 내고 이렇게 해서 이제 그래야지 이제 똑고르게 모가 크거든요. 자, 그런데 오늘은 제가 또, 어, 지난해 이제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고추를 해마다 이제 재배를 하다 보면은 고추가 하도 잘 되니까 어, 뭐 야간에 고추를 누가 따가고 막 그러거든요. 근데 오늘은 요번에는 제가 이제 요 밖에다가 고추 모종 팝니다.
Sorry ass D J.
이제 여-, 여느 때는 안 했었는데 올해는 그걸 한번 걸어봤어요. 왜냐하면 이 동네 사람들도, 저는 거의 다 인터넷으로 팔기 때문에 예, 동네 사람들도 이제 좋은 고추 좀 이제 주려고. 소뿔고추 같은 경우는, 어, 광고를 안 해도 워낙 이제 이름이 있기 때문에, 어, 벌써 이제 거의 다 나갔거든요, 소뿔고추는. 근데 이제 슈퍼스타라고 하는 그 고추는 좋은 건데 이제 동네 사람들한테 이제 팔으려고, 예, 그것도 이제 이렇게 준비를 해서 제가 현수막을 요 밖에다 걸었는데, 어, 어제 점심시간에 한 1시간 정도에 누가 현수막을 가져갔어요. 어, 저희는 여기 이제, 어, 씨씨티비가 있어요. 여기, 여기도 있고, 저 지붕에도 있고, 저, 저 입구에도 있고, 막 여러 가지 있는데, 제가 겨울에는 씨씨티비를 꺼놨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제 여기다가 현수막을 이렇게 걸었는데, 어, 나수를 이렇게 뚝뚝 끊어가지고 그냥 가, 가지고 갔네요. 왜냐면 주변에 제가 이제 가격을 삼백오십 원씩 냈거든요. 왜냐면 어떤 거는 고추 씨앗이 거의 한 삼십만 원, 한 봉다리에 삼십만 원 정도 되는 것도 있어요. 그런데, 에, 그런 것들도 제가 이제 삼백오십 원에 다 그냥 일률적으로 하다 보니까 너무 이제 값이 싸서랜가 이제 주변에 경쟁하는 농가에서 가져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제 여기 보면 학교에도 씨씨티비가 있거든요. 저 학교 씨씨티비를 통해서 여기 찾을 수는 있는데, 아, 뭐 그러면 또 번거롭고 그래가지고 저는 현수막이 한 많이 맞춰놨거든요. 그래서 다음에 또 걸을 건데, 어, 그때는 이제 저희 씨씨티비에 아마 걸릴 거예요. 저희가 이제 씨씨티비를 이제 오늘부터 킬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도, 여기 보면 저 지붕에 씨씨티비가 있어요. <laughs> 근데 제가 이제 겨울이라서 꺼놨거든요. 그랬더니, 어, 요런 일도 있네요.
글쎄, 제가 이제 현수막을 너무 이제 값을 싸게 하다 보니까 본인하고 이제 경쟁이 에, 그런 것 때문에 기분도 나쁘고 그랬는데, 그런 거 찾아오면 제가 이제 현수막을 뛸 텐데, 이렇게 직접 와서 이렇게 도둑처럼 이렇게 현수막을 띄어갔네요. 근데 뭐 지금 이 상황에서는 이제 씨씨티비를 또 틀었기 때문에 서로 이제 이 주변에 농가겠죠 뭐. 그래서 이제 거의 걸리면은 저는 또 법적으로 또 이렇게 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좀 아쉬, 아쉽고 기분도 많이 나쁘고, 어제 제가 점심 전에 여기 있다가 점심 먹고 오니까 바로 이게 철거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 저 군에서 여기다 이제 뭐 걸어서 그걸 철거했나 했더니 저 위에 보면은 다른 저 광고물이 있는데 그건 안 떼어간 거 보니까 어, 주변 누가 이제 경쟁 농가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아쉬운 소리를 좀 한번 해봅니다. 여기도 씨씨티비가, 왜냐면 여기에 고추 건조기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씨씨티비를 달고, 또 여름에는 이제 고추 도둑을 몇, 몇 해 맞다 보니까 어, 고추 그 도둑 한번 얼굴 좀 보려고 제가 씨씨티비를 설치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요렇게 고추 모종 판매 그 현수막을 좀 누가 이제 철거해 가지고 좀 그런 쪽으로 또 이렇게 영상을 담습니다. 야, 이제는 아주 고추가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아주 이쁘게. 왜냐면 올해는 이제 고추 모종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이제 주변 농가들한테 이렇게 나눔할 거는 어, 슈퍼스타라고 하는 건데, 그게 이제 칼슘 결핍에 엄청 강하고 또 다수확이고 아주 고추도 예쁘고 또 매콤하고 뭐 홍고추, 건고추 모두 이제 좋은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제가 이제 그거를 에, 현수막을 걸어서 이제 동네 사람들한테 이렇게 팔을 했더니, 아, 또 그런 일이 있어가지고 좀 아쉽습니다. 그럴지라도 어, 저는 제 길을 가겠습니다. 자, 모두들, 아, 이게 와, 눈개승마인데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너무 막 풀풀 뿌렸더니 전부 잠을, 여기는 잠을 안 재우고 했는데도 그냥 정상적으로 잘 나오고, 여긴 지금 잠자고 한 오 일 됐는데 지금 이제 이렇게 오 일 됐는데 지금 이렇게 눈개승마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 일째 잠을 재웠다가, 아, 여기도 이제 막 나오고, 예, 신기하네요. 때가 되니까 이렇게 눈개승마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모두들 건강하시고, 아, 즐거운 일들만 가득하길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
폐비닐 등과 같은 농산 폐기물과 생활 쓰레기를 태우다가 큰 사고를.